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지난주부터 심한 감기에 걸려서 영상을 한 주 밀려서 업로드하네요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한 국내 첫 펫 존 스타벅스, 스타벅스 구리갈매 DT점입니다. 처음 생겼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요. 조금 여유로울 것 같은 평일 오전 시간대에 방문해보았습니다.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하여 저희 집 귀염둥이 카누도 함께 해보았습니다. 주차가 복잡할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안내 요원분이 계셨고 드라이브스루 이용 고객과 매장 이용 고객이 들어가는 입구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. 저희는 주차를 하러 들어갈 거라 오른쪽 입구로 들어왔어요. 주차장은 3층까지라 꽤 널널했는데 주말에는 혼잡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주차 요금은 10분당 500원이고 스타벅스 주문 금액 10,000원 단위로 1시간씩 주차 할인이 적용됩니다. 1층에서는 주문도 할 수 있고 바 테이블 좌석도 있어요. 구리 갈매 DT점과 더 북한강 R점에서만 구매 가능한 패밀리 가방 세트 MD도 있는데요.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는데 자꾸 눈에 아른거려서 다음 방문에는 꼭 구매하려고요. 2층 펫 존에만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한데요. 몸무게 25kg 이하, 체고 50cm 이하의 친구들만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그 외에 주의사항이 적혀 있으니 펫 존 매너를 지키면서 같이 이용해봐요. 입장 전 QR코드를 통해 반려동물 출입 등록과 설문조사 후에 입장이 가능합니다. QR을 못 보고 입장해도 펫 존 직원분이 친절하게 출입 등록 안내문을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펫 부스석이 꽉 차 있어서 대기번호를 주셔서 마음 편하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. 펫 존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웨이팅 룸인데요. 1층에 음료를 가지러 갈 때나 화장실을 사용할 때 혼자 오신 분들은 웨이팅 룸 이용할 수 있게 마련되어 있더라고요. 많은 시설에서 웨이팅 룸을 보았지만 이렇게 널찍하고 아늑한 웨이팅 룸은 처음 봅니다. 그리고 자리마다 펫 테이블도 있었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디니어의 제품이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. 스타벅스의 강아지 전용 식탁의자라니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. 사이렌 오더로 주문한 음료랑 샌드위치가 나와서 가지고 오니 펫 부스존에 자리가 났더라고요. 생각보다 빠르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펫 부스존은 총 7개로 1시간씩 이용이 가능하고 부스별로 크기가 조금씩 달랐어요. 저희는 나름 넓은 7번 부스로 안내받았습니다. 직원분께서 문에 달린 타이머로 1시간을 맞춰주셨어요. 카누도 신기하고 좋은지 냄새 맡고 적응하더라고요. pet canteen이 있어서 둘러보았는데요. 펫 전용 식수대, 펫 전용 물그릇, 고객용 식기 덮개, 펫 전용 물그릇 반납대까지 너무 섬세한 펫 존에 정말 무한 감동이었어요.
카누도 물통은 챙겨왔지만 편하게 먹으라고 물그릇에 물 담아서 줬더니 너무 잘 먹더라고요. 물그릇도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붙어 있어서 움직이지 않고 좋았습니다. 그리고 바닥재도 미끄러지지 않는 소재라 너무 안심이었어요. 또 거의 모든 공간에 leash holder가 있어서 보호자님들도 음료 드실 때 잠시나마 손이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곳곳에 있는 sanitary station에 배변 봉투, 손소독제, 배변 패드, 탈취제, 물티슈, 위생장갑까지 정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이건 제가 너무 기대했던 포토존인데요. 드라이브스루와 똑같이 생긴 모양으로 귀여운 인생샷을 남길 수 있게 마련되어 있더라고요. 뒤편에 보면 이렇게 반려동물이 앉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어서 잠시 앉혀두고 얼른 사진을 건지면 될 것 같아요. 카누도 찍으려고 순서를 기다렸는데 고양이 친구도 놀러와 있더라고요. 생각도 못했는데 산책냥이들은 나와서 함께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카누도 앉혀봤는데 겁이 많은 강아지라 제대로 된 포즈는 원하지도 않았어요. 근데 딱 자리를 잡아줘서 너무 귀여운 사진들 많이 건지고 왔습니다. 저는 펫부스 존이 너무 좋았는데요. 그 이유는 카누가 강아지 친구들만 보며 도망다니고 힘들어하는 성격인데 부스 안에 있으니까 투명창을 통해서 친구들 구경도 하고 재밌어하는 것 같더라고요. 주차장 바로 옆쪽에 잠시 산책하고 강아지들 볼일 볼 수 있는 공터도 있어서 카누도 집으로 떠나기 전에 볼일을 보고 출발했습니다. 주차는 따로 사전정산 기계가 없어서 나갈 때 주차 할인권 바코드를 입력한 후에 결제를 해야 합니다. 아직 반려동물 동반 스타벅스가 많이 만들어지긴 힘들겠지만 집 가까운 곳에 만들어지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여러모로 잘 준비되어 있는 펫존인 것 같아서 카누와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. 여러분도 이번 주말 반려동물과 함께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여러분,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